배틀그라운드가 좋아서 이것저것 탐방하고 있는 킹찌아라고 합니다. 찌하! 얼마 전 패치로 이제 모든 유저들도 커스텀을 열 수 있게 되었는데요. 하지만 최소 인원이 열 명이 돼야 시작할 수 있고 인원을 모으기가 조금 힘들었는데요. 클랜이나 규모가 있는 스트리머, 유튜버 방송에서 사람을 모아서 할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아싸인 저는 열 명을 도저히 모으기가 너무 <laughs> 그래서 친구와 나 단 둘이서 싸움을 할 수도 있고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아냈습니다. 영상에 앞서 카카오 배틀그라운드는 테스트 서버가 없기 때문에 즐길 수 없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자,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간단합니다. 스팀 배틀그라운드를 구입하셨다면 스팀 라이브러리에 가시면 테스트 서버가 따로 있습니다. 이 테스트 서버를 깔아주신 다음에 그냥 커스텀을 본 서버에서 열듯이 커스텀을 연 다음에 친구와 들어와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테스트 서버에서는 커스텀을 두 명부터 시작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친구와 일 대일 실력 대결, 워 모드, 친구들과 워 모드 뭐 내전, 모든 여러분들의 창의성을 발휘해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커스텀 서버를 두 명이서 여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댓글로 여러분들이 뭐 커스텀에서 어떤 걸 하면 재밌을지 저에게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혹은 신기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!